다음 열아홉 번째 병과는 군종병과입니다. 군종병과는 말 그대로 군대의 종교를 담당하는 병과죠. 군대의 공식적인 종교에는 기독교, 천주교, 불교, 원불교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 구성원들은 군종장교, 군종부사관, 군종병이 있습니다. 군종 간부들도 마찬가지로 전문사관 모집에 지원하여 간부들이 되는 것이고 군종병은 특기병으로 지원해서 될 수도 있고 군생활 중 부대 지휘관이 임명하여 군종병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저는 종교라는 것이 참 이단으로만 빠지지 않는다면 우리의 생활에 정말 힘이 되고 기댈 수 있는 매개체 역할을 하는 무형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사회에서는 종교에 대한 생각이 그리 없어도 군대에 오면 매주 종교 행사에 잘 참여하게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대부분의 군인들에게 특히